작품은 선생님이 그렸지만 관람자 모두의 추억을 건드린 그런 그림 같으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고 저는 이제 제가 이걸 그릴 때 무슨 마음으로 그렸는가 하면 좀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음,
근데 제가 너무 감사했던 게 다 나가시면서 공통된 말씀이 참 편안하고 행복했다. 색감이 좋았다 이런 말씀도 하셨지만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고 이게 그림을 보고 있으면 하나하나가 다 나에게 말을 거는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그래 내가 원하던 말을 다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추억을 생각하고 우시는 분도 계셨고요.
음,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많은 분들이.
예, 예, 예. 성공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모두를 즐겁게 해주시고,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림을 그린다 해도 저는 이게 나올 것 같아요.
선생님의 세계는 여기다.
예, 예, 예.
예, 예.
저만의 어떤 면에서 봐서 어떤 분이 미술 평론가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오셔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선생님의 독창적인 영역을 개발하신 것 같다.
음, 음,
그러고서 기뻐하시면서 가니까 저도 감사하더라고요.
음, 예, 예.
근데 꼭 화가 이런 거보다도 남이 보고 잠시라도 행복하다면 제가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선생님은 선생님이 지어낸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그렇죠?
네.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관람객들이 막 이런 표현 드리면 뭐하지만 미어 터집니다.
네. 네.
<laughs> 인사동에 소문났던데요.
네. 감사합니다.
작품도 많이 판매하셨다고?
네. <laughs> 많이, 네, 좀,
예. 1회 전시인가요, 선생님?
네.
제가 예.
시화전을 중앙갤러리에서 했었고, 요번에 그림만 하는 건 요번이 처음이에요.
예. 아, 시화전은 하셨었고요.
네. 네, 네, 네.
예, 좀 전에 저한테 잠깐 보여주셨던 책도 내셨던데요?
네.
아, 책이야 참 늘상 내시는 거지?
네, 책은 늘상 냈는데, 요번에 이제 출판사에서 이걸 한다는 걸 아시고, 기념으로 내자 이렇게 해서 시집을 제가 시는 먼저 들어갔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시집으로 거기다가 여기에 있는 그림 30점을 넣어가지고 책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예. 예.
네.
근데 선생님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는데 제가 책 짓는 화가라고 이름 제가 지어드린 거죠?
네. 그거를 너무 제가 감사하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 그렇구나.
근데 여러분들이
대단합니다. 지금 보면 선생님이 1회 전시회예요?
네.
1회 전시회면 아무래도 그동안 선생님께서 뿌려놓은 씨앗의 수확을 <laughs> 거둬야 되니까 이번 1회 전시회에 대성황을 이루셨다고 자만하시는 우를 범하진 않겠죠?
네. <laughs> 네. 네. 아유, 그럼요. 다 여러분들이 도와서 여기까지 왔는데 뭐.
예.
네. 제 삶이 그러니까 종교적인 것도 많지만 많은 분들이 그 일상 속에 추억을 많이 기억하시고.
아, 그렇네요. 지금 보니까 지금 이런 작업은 참 좋은데요.
네, 네, 네,
아, 이것도 사실은 성경에 나오는 그 오병이어를 표현을 하신 건데 일반 다른 종교 작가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그 표현하시는 방식이 자유롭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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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병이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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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그죠?
네, 네,
일상적으로 우리가 오병이어를 저렇게 표현 안 치요.
네, 네,
근데 이걸 누가 오병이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보면 아, 참 풍요롭고, 예, 예.
네. 굉장히 생동감 있고 좋다고. 예.
어린 시절 우리가 뭐 개울가에서 뛰어놀던 생각도 할 수도 있고, 예, 관람자에 따라서 다양한 시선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해서 한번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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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쪽에, 네,
다른 작품을 한 번씩 쭉 볼까요?
네.
선생님?
네, 이 작품을 보고 우시는 분이 계셨어요.
예. 울어요.
네, 어린 시절에 그때 이불 하나 덮고 막 자고 이러던 게 기억이 나신다면서 우시더라고요, 이 작품을.
예.
그리고 중년기 분들은, 남자분들도 굉장히 여기서 오래 머무시면서 그래, 옛날에 이럴 때가 있었어. 이런 말씀.
선생님도 이럴 때 이렇게 컸습니까?
저는 이제 우리 동네에 이런 집이 있었어요.
예. 아, 선생님은 좀 부잣집에 사셨나 보다.
<laughs> 네. 아니, 부잣집은 아닌데 하여튼 그 부엉이 우는 마을에 아기들이 많은 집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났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옛날에는 뭐 구남매, 팔남매 이랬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그래요.
예. 아, 참 정겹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저는 선생님을 종교적인 그림만 그리는 분으로 제가 착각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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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음,
제가
아,
이건 이제 제크와 콩나무 그거 동화 읽는 거를 그렸는데 어린아이들이 와가지고 이걸 알아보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아, 여기 황금알이 있다 막 이러면서.
음, 음,
그래서 요번 이 전시는 애기서부터 어른까지 다 공감하는 그런 작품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관람객들이 어린이들이 많아요.
네, 네, 어린이들 많고.
예, 이렇게. 예.
<laughs> 안녕.
안녕. 너는 누구냐? 예.
음,
요거는 이제 다 서로 품어 안는 거죠.
음,
어미당 이렇게 다 품어 안고 그런데 이렇게 의식하지 않은 누군가의 우산이 우리를 항상 받쳐주고.
음, 음.
이거는 네, 네,
아, 선생님이 확실히 그 책 짓는 작가답네요.
네,
그 그림을 보면 그 스토리가 그냥 쭉 묻어 나오는데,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굳이 선생님께서 설명을 안 해도 막 동화의 이야기가 술술술술 나오는 것 같아.
네, 네, 네.
이건 뭡니까?
요거는 이제 아이들이 노는 거 자유롭게 또 동물들이 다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눈을 다 마주치고 있잖아요. 얘들이. 그리고 자연 이런 거 아름다움 속에서 어린이나 아이가 하나 되는 동심이죠, 뭐.
음, 아, 참 좋네.
근데 이거를 그 할머니들이 많이 오셔서 손자들에게 선물해 주시고 다 하셨다고.
예. 어, 어, 그러면은 모르시는 분이 사가셨어요?
예, 다 그러시고. 예. 네, 그런 분들이 이렇게 사가지고 가시고.
오, 예, 가족이 아니고 모르는 분이 사가야 진정한 화가예요.
네, 네.
<laughs>
네.
아,
이것도 그 어떤 분들은 보고 어린 시절 생각난다고. 이게 제목이 비가 와도 즐거웠던 시절이거든요.
음. 아니, 선생님께서 물론 글을 짓지만 그 일반 동화를 쓰시면 컷을 선생님이 직접 쓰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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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런 경우가 많았죠.
그러면 이미 화가신데 뭘 굳이 이번에 1회 전시라고 할 것도 없는데 뭐.
예.
그죠? 평생을 해 오신 거잖아.
네, 늘, 네, 동화.
동화와 글을, 예. 음, 그러시구나. 근데 왜 제가 선생님을 성화 작가나 이런 종교적인 작가로 착각을 했을까요?
아, 십자가를 테마로 그런 게 있어서 그러셨을 거예요. 예.
아, 그래, 제 머리에 그게 박혀 있어서, 어, 음, 예,
네. 요 그림, 이 그림은 그 여자분이 사가셨는데 의사세요.
음, 예,
의사이신데 의사의 길이 참 험난하고 힘들었대요. 근데 이 그림을 보면서 자기가 지나온 길 같다.
음,
제목이 지나온 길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자기는 이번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첫 선물을 이거로 하고 싶대요. 그래서 이걸 사가시.
어, 감동적이네요.
네.
그러니까 그림은 선생님이 그렸지만 사실은 이게 내 모습일 수 있거든요.
네. 네.
관람자가 보기에, 그죠?
네, 네. 네, 네.
우리가 왜 유행가 같은 데 보면 꼭 내 인생을 써놓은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잖아요.
네. 네, 이야기. 그렇죠.
예, 예, 그런 그림이었네요.
네,
어, 그래서 이런 작품을 작가가 절대로 제목을 자화상이라고 해놓으면 안 돼요.
네. 네, 그냥 지나온 <laughs> 네.
예, <laughs> 예, 절대로 자화상이라고 하면 안 돼.
근데 좀 그런 느낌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분이 열심히 살아온 자기에게 상을 준.
이제 우리가 그 여자들은 고급 가방을 사지요.
예.
예, 사치지요.
네.
하지만 자기 보상이에요.
네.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사치가 작품을 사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작품을 이건 들고 다닐 수도 없는 건데 집에 갖다 모셔놓고 보면 가방 들고 다니는 것보다 훨씬 <laughs> 멋진 인생이지.
그렇지. 예. 네. 네. 네.
<laughs> 그럴까요?
네, 그렇죠.
예, 가방값보다 비싸지요?
그럼요.
가방값보다 비싼가요?
많이 비싸진 않아요.
<laughs> 비슷합니까?
<laughs> 아, 제가 고급 가방을 안 들어.
<laughs> 안 사봐서.
네. 근데 이거,
이런, 아까 좀 전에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자기를 위한 그런 사치를 일생에 한두 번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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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림은 굉장히 인기였어요.
요거는 밖에 포스터로, 예.
예.
이건 뭐죠?
목마를 탄 소녀의 꿈.
네, 목마를 탄 소녀의 꿈.
꿈. 그 소녀들이 이런 꿈을 꾸잖아요. 그리고 근데 사실은 그 꿈이 진짜 말은 아니고 <laughs> 목마인 경우가 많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인기였어요.
예, 목마의 꿈.
여러분들.
이 말탄 왕자를 만나야 되는데 만나보면 다, 이건 지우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지우세요. 이건 차 한 잔의 여유라고.
차 한 잔에, 예,
예, 이거는 좀 기법도 좀 달라요.
예, 예,
자유롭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빈티지나게 쭉쭉 그렸죠. 그런데 여자라면 누구나 탈출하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거 사실은 차 한 잔을 마시면서 만족하는 거죠. 이렇게 날고 싶다.
다 나가 버렸는데.
<laughs> 다 나가버렸어요.
다 날라가 버렸어요. 이거야말로 선생님 풍경이네, 뭐.
네.
그죠? 선생님 이렇게 자주 계시죠?
네.
예, 구상하시고 글 쓰시고 하려면. 요거는 설명이 필요할 것 같다, 이거.
네. 네, 이거는 제가 심리학을 해서, 그, 네, 심리학 박사입니다.
예. 심리학?
네. 근데 이
심리치료?
심리 상담.
심리상담. 예, 치료가 상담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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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리치료 상담. 오래 하셨나요?
어, 제가 박사학위를 심리 상담으로.
예, 예, 지금도 계속, 예, 현역에서 상담을, 강의를.
네, 네, 네. 강의를 많이 하고, 상담, 개인 상담은 안 하고, 단체 강의를 많이 나가죠.
단체도 하고, 선생님한테 배우시는 분도 있고, 강의 나가면 학생이 되는 거니,
강의 나가고, 네, 네. 근데 이거는 인간의 8단계가 있다고 그래요. 성장 단계가. 영아서부터 유치부 뭐 이렇게 쭉 해서 늙을 때까지가 8단계 고비를 넘겨야 되는데 어느 한 단계에서 얘가 고착이 돼버리면 상처를 받아서 고착이 되면은 어른이 되어도 이게 자라지 않고 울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 자리에 머무르게 되는 거네요.
예, 머무르고. 이건 심리학에서는 내 속에 아이가 울고 있다는 말이 굉장히 유명한 말이에요.
저거하고 트라우마, 사람마다 누구나 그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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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평생 가죠?
그런 걸 이제 표현한 거죠.
예. 음,
네. 그런데 이렇게 뭐 슬프고 이런 이야기를 저는 하지 않으려고 그랬어요. 다 따뜻하게.
음, 음,
근데 이번에 이거 보신 많은 분들이 다 따뜻했다, 행복했다 이렇게 하고 가시더라고요.
음. 작품 전체적인 전시회 평가가, 음,
예, 전체가, 예, 평가가. 이건 이제 너무 사람이 힘들게 급하게 살다 보면 어려움이 많다는 거죠. 모모라는 책이 옛날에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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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는 모든 시간은 도둑 맞은 시간이다. 그래서 모든 시간은 예, 도둑 맞은 시간이다.
사랑하지 않은 모든 시간은 내게 아니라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거북이처럼 때로는 느리게 가는 것이 사랑할 시간을 갖는 거죠.
음,
우리가 막 너무 급히 살다 보면 그게 안 되잖아요.
선생님 작품 제가 도록을 보고 싶은데 사실은 아까 책을 하나 선물 받긴 했어요.
예. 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작품 도록을 보면 작품만 쭉 늘어놓잖아요.
예. 네.
그죠?
네.
제목 하나 딸랑 적어놓고.
네, 네.
그런데 그야말로 책같이, 그죠?
예.
작품 하나에 글 두 페이지까지.
네, 네.
예, 이런 정도의 할애를 한 전시 도록이 선생님한테는 딱 맞을 것 같은데.
네. 네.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시집이 나와서 거기에.
아, 시집이. 예.
네.
시집은 시집이고 작품에 대한 이야기.
네. 아, 작품에 대한 이야기.
예, 작품 설명.
아, 설명.
그렇게 해서 이런 데서 오신 분들이 이거 꽃 비싼 꽃 이거 금방 시드는데 그 책을 한 5만 원씩 사가야 됩니다.
네. 어, 5만 원씩.
예, 한 1,000권 팔아야 돼요.
<laughs> 네, 그러게요. 청구.
아, 사과?
네, 이건 이제 어린 시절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죠, 이거는. 이루어진 거고, 이건 어린 시절을 약속하는 거.
음,
그 그림은 남자분이 사가셨어요.
어, 예,
근데 이게 사실 돌틈에, 저도 그릴 때는 그렇게 그렸어요. 돌틈에 제목이 이렇거든요. 돌틈에 핀 꽃도 아름다우거든요.
예,
이렇게 돌 아주 척박한 환경에서도 꽃이 아름답게 피는 거죠.
예,
이 아이들을 내가 사실은 맨 처음에 천사로 그리려고 그러다가 그냥 사람으로 그렸어요.
음, 예,
근데 그분이 아드님이 그거를 하신대요. 법 공부를 하시는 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 아들들에게 선물하고 싶대요.
예,
너희들 이렇게 돌틈에 핀 사람 같은 사람들에게도 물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라.
음,
그래서 예, 네, 예, 네.
힘들고 힘들고 척박한 환경에 있는 분들을 먼저 돌봐라. 예.
그래서 이거를 사시겠다고 사셨어요.
아, 야, 법관한테 이런 작품을 선물하는 아버지는 대단한 분이네.
네, 네, 네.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분인데.
네. 이거는 또 중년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하여튼 엄마가 빨래 해놓으면 애들이 뭐 빨래해서 왜 해놓고 <laughs> 줄 끄는.
네, 막, 예, 예. 막 어렸을 때, 예. 그래서 혼나고 막 그런 이야기니까 많이들, 예, 어머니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정겨워요.
음.
네. 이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예.
베드로라는 어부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막 고뇌할 때 새벽이면 이 닭이 세 번을 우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더 마음이 아프고 뭐 이런 스토리가 담기는 거예요.
음.
이제 그 고치가 나비가 되는 꿈을 꾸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예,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 거듭나는 꿈을 꾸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표현한 거예요. 사실은 제가 심리학을 했기 때문에 인간의 내면을 좀 그리고 싶었는데 그리다 보면 너무 음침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 승화시켜서 밝고 따뜻하고 이렇게 그렸더니 그게 다 모든 분들이 가시면서 밝다, 따뜻하다, 행복했다 이러고 가시더라고요.
요즘에 그 노래 그 뭐죠? 개똥벌레인가?
아, 예, 예.
나는 별인 줄 알았는데 뭐 벌레 뭐죠?
예, 별인 줄 알았는데 벌레였다. 예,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벌레였다? 뭐 그런 노래가 재유행하고 있잖아요.
예, 예. 네.
예. 우리는 사실은 다 저기 벌레인데 다 자기만 잘난 줄 알잖아요.
아, <laughs> 별인 줄 알고.
그죠?
예, 별인 줄 알고.
겸손할 줄 모르고.
네.
예. 사람을 겸손하게 해야 돼. <laughs> 아니, 선생님하고 이야기가 더 재밌다 보니까 옆에 관람객께서는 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얘기를 아쉽다고 더 하라고.
너무 아쉽다고. 예, 그러니까.
저도 급하게 왔습니다.
예, 이제 저기 선생님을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이렇게 알아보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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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언제 또 할 거냐고 그러시네요.
예. 아니, 인터넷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작품을 소개하면 되죠.
네. 네.
어쨌든 선생님께서는 할미꽃인데 겨울꽃으로 표현을 하셨다.
네. 이거는 좀 특이한 작품이에요. 예, 사실은 이 밑에, 요 밑에 다 이런 무늬가 있어요.
예.
그래서 무늬를 다 만들어 놓고 그 위에다가 이런 걸 칠한 거예요.
예.
요렇게. 바탕을 나중에 칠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무늬를 만들어 놓고 가린 겁니까?
그러니까 예, 예, 가린 거지. 요 안에 다 무늬가 있어요. 그래야지 약간 그런 튀어나오는 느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그럼 이 녹색의 표현은 뭐죠?
녹색 그냥 숲, 나무 이런 건데 이거 제일 인기 많았어요. 예.
너무 예뻐요.
좀, 예, 예, 예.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 선생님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제 여기 예.
네네.
음.
이제 이 기법이 사실은 다 좀 다르게 했어요.
아, 작품마다 예.
예, 요런 거는 이제 어떤 의도한 그림이 아니라 물감을 풀고 거기다 이제 그 중화제를 섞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팍 퍼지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마른 다음에 이런 거 이렇게 그렸죠.
음.
예.
예.
이거 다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일상을 계시더라고요.
음.
여기는 성경에 나오는 스토리예요.
예.
이거는 이제 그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하는 게 나오는데 예수님의 고난, 손에 못자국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건 부활, 성령님에서 간절히 여자가 사모하는 거예요.
음.
그럼 성경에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이 어린아이를 그랬죠.
음. 음.
요 시선 맞추느냐고 힘들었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시편 23편에 쉴만한 물가로 나간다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 쉴만한 물가로 지금 예수님이 나가시는 건데 요거는 이제 십자가지만 요 십자가 안의 색과 여기 색이 틀리죠.
음.
사실은 요 안은 연한 색으로 하고 요쪽은 진한 색, 금색 그림이지만 진한 거 이렇게 그렇죠.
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았어요.
음.
이거 정말 제일 먼저 팔렸습니다. 네.
음.
사람은 누구나 다 신앙이 있든 없든 고난을 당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의 손을 잡는다 이런 거를 표현했어요. 이것도 성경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게 제 시집에 나오는 깨어진 항아리에도 이렇게 꽃이 핀다 그런 뜻인데 성경에 나오는 그 목마른 갈증이 심한 여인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를 이렇게 만든 거죠. 이거는 이제 요나의 기도라고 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어디로 갔던 사람이 회개하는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회개하는 건데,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을 그냥 음침하고 어둡게 표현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름답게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요것도 성경에 나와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나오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이 생동감이 있다고. 그래서 이것도 사셨죠.
저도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작품 중에.
이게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성경에 나오는 열 처녀 비유라는 게 있는데 다섯은 기름이 준비되지 않아서 못 가고 이제 다섯은 기름이 준비됐다.
음,
늘 우리는 준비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이거는 제가 스위스에 갔는데 그 알프스 성 중턱에 이렇게 조그만 교회가 있었어요. 한 사람 들어갈. 근데 이 교회가 굉장히 오래 내 마음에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죠. 이거는 이제 탕자의 비유라고 성경에 나와요. 아버지를 떠나서 굉장히 고생하다 집을 다시 돌아오는 이야기인데 의외로 저는 이거를 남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기 오셔서 자기들의 모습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는 그 성경에 이것도 나오는 이야기인데 요셉이라는 아이가 꿈을 꾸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꿈으로 나중에는 굉장히 높은 사람이 되는 건데 이거 어떤 분이 자기 아들의 방에 걸어주고 싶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가셨어요. 이거는 어린 시절에 우리들 풍선을 날려보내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꿈으로 비유한 거죠. 이거는
음. 예, 예.
네, 이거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걸 울고 가신 작품.
예.
요거는 동화.
음, 음, 예.
요거는 아까 요거는 이제 청소년기가 질풍노도의 시기잖아요.
그것도 아까 하셨고, 예, 여기, 예. 예.
그래서 그 청소년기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집을 떠나고 싶은 그런 불안이 있고, 그렇지만 또 집에 머물고도 싶은 이중적인, 그래서 떠나고 싶은데 못 떠나기 때문에 이게 사실 비행기가 종이 비행기로 그런 거예요. 편한 건데 여기 들어온 모든 아이들이, 청소년기 아이들이 다 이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림을 이렇게 선택하는데도 자기를 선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청소년들이 다 재미있더라고요. 이거를 선택하는 게. 이거는 제가 색감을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어떤 선으로 안 하고 물감 자체로, 지금 사실 저기 예수님 이런 것도 사실은 이렇게 주름 같은 거를 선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그 물감의 질감으로 했어요. 이 머리 같은 것도.
음,
네.
이거는 좀 입체적인 거로 나타내려고 많이 찍어서 한 거예요. 그래 바탕을 진한 색으로 칠하고 마른 다음에 연한 색으로 더 칠하고 더 칠하고 이거 몇 번씩 찍어가지고 이렇게 입체감을 나타냈죠. 이거는 이제 나뭇잎, 나무, 가을에 여자가 이제 앉아있는 그림인데 이것도 나뭇잎을 찍었어요. 찍어서 마른 다음에 또 찍고 몇 번 찍고 요런 가에는 이제 물감으로 정리를 했죠.
음, 음.
이거는 해바라기가 이렇게 행운, 금전 이런 걸 상징하기 때문에 그려봤어요. 그래서 너에게 행복을 줄 거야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많은 분들이 따뜻하다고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선생님 작품을 이제 전체적으로 제가 전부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네. 네, 네.
보니까 남녀노소 다 좋아할 그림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일생을 드라마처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전시회일 수도 있네요.
네, 네. 소년들부터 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어린 아이부터.
그러니까 예.
음,
그러니까 어떤 청년이 와서 보더니 여기는 봄, 가을, 겨울 다 들어있고 그다음에 그 유년, 청년 다 들어있는데 왜 노년이 없어요?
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 노년 싫어 <laughs> 이랬더니 웃으면서 가더라고요.
예. <laughs> 그 다음에 종교적인 하나님도 계시고, 왜냐하면 우리가 살면서 늘 누구나 어려움을 겪죠.
네네. 하나님. 네.
그럴 때 의지할 곳이 예, 꼭 한 군데 있어야죠.
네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 걸 잘 표현도 하셨고.
네. 네, 아까 그래서 광풍을 불 때,
예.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일주일 동안 큰 위로와 기쁨을 주셨네요.
네, <laughs> 행복하셨대요.
예, 예, 예.
그 공통된 말씀이 편안했다, 색채가 아름답다, 그리고 행복했다는 말을 제일 많이 하들 하시고 나가셔서, 네, 접니다.
음. 제일 행복한 것은? 그렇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얼마나 행복하실까. 고맙습니다.